31번 합니다. 주제는 로봇과 자동화 기술이 일자리뿐만 아니라 인간의 판단력도 빼앗고 있다. 포인트는 얘죠. 판단력을 빼앗고 있다. 얘가 되겠습니다. 갑니다. 자, 우리가 걱정한다라고 얘기했죠. 그죠? 로봇이 빼앗고 있다고입니다. 우리의 직업을 빼앗고 있다고. 하지만 just as common a problem 했는데 just as는 그만큼입니다. 그리고 just as가 마치 뭐뭐처럼이 아니라 그만큼 뭐뭐한이라고 나올 때는 뒤에 모양이 형용사, a, 명사 이런 형태로 나와야 됩니다. 순서 기억하세요. 그만큼 일반적인 문제는 뭐뭐하다는 것이다죠. 로봇이 빼앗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판단력을 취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핵심이죠. 그죠? 자, 뒤에 거 문장 봅시다. 큰 창고에서 말입니다. 매우 일반적인 창고예요. 그 장면 뒤에 있는 오늘날 경제에 이런 창고에서 인간 picker들이, 인간 집게들이 서둘러서 돌아다니죠. grabbing은 뭐뭐 하면서니까 집으면서 분사예요. 그죠? 뒤에 상품을 선반으로부터 off는 붙었던 게 떨어지는 거니까 선반에서 상품을 집어내리면서 그리고 그것들을 그 상품들을 이동시키면서인데 이때 to는 어디 어디로죠. 그리고 where는 앞에 the place가 생략된 관계부사 뭐뭐한 곳입니다. 즉 그들이 포장이 되고 발송이 될 수 있는 곳으로 옮기면서 이렇게 되겠죠. To the place겠죠. 그 장소로. 자, 그들의 귀에는 있습니다. 이어폰이, earpiece가 있고요. 아, headpiece가 있죠. 그죠? 자, 헤드폰이 있는데 이게 주어겠지? 도치된 겁니다. 전치사, 명사, 동사 나와서 주어는 뒤에 있죠? 즉, 이게 뭐냐? 제니퍼라는 목소리죠. 즉, 일종의 소프트웨어인데 그들에게 말합니다. 이 목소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뭘 해야 될지, 콤마 ing 뭐뭐 하면서 동시에 가장 작은 디테일을 통제하면서죠. 그들의 움직임에. 제니퍼가 breakdown 합니다. 나누죠. 그죠? 지시사항을 쪼개는 거지. 그지? 작은 덩어리로 쪼개죠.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실수를 그리고 최대화하기 위해서 생산성을이죠. 예를 들면은 18개의 책 복사본을 picking하기보다는 책에 이런 18권 정도 있지. 책 18권을 집기보다 선반으로부터 집어내기보다는 인간 워커는 정중하게 지시받을 것입니다. 뒤에 아, 집도록이죠. Instruct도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보어 써요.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지시하다. 수동태로 바뀌면 이때 to부정사 뭐뭐 하도록으로 쓰인 보어죠. 다섯 개를 집도록, 그리고 나서 또 다른 다섯 개를 집도록, 그리고 나서 이때 yet은 또 다시죠. 또 다시, 그리고 나서 또 다시 다섯 개를 집도록. Another 다음에는 알다시피 단수 명사를 써야 됩니다. 근데 another 숫자 복수 명사는 가능합니다. 또 다른 다섯 권의 five 다음에 books가 생략됐을 테니까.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세 권. 그런 컨디션 안에서 일하는 것은 자, 줄이는데 사람을 기계로 줄인다. reduce 목적어 to 부정, to 전치사가 나오게 되면, reduce 목적어 to가 나오게 되면 이 to가 전치사로 쓰이면 이때 reduce의 뜻은 뭐뭐로 압축을 하거나 뭐뭐로 격하시키는 거 있지, 강등시키는 걸 얘기합니다. 사람을 기계로 강등을 시켜버리는 거죠. 뒤에 살로 만들어진이지. 이때 of는 뭐뭐를 재료로입니다. 살을 재료로 만들어졌다는 얘기고 요청하기보다 ask 목적어 to부정사 보어 쓰죠. 생각하고 적응하도록 요청하기보다는 제니퍼 장치는 유닛은 여기서 장치네요. take over 떠맡죠. 생각의 과정, 사고 과정을 떠맡고 그리고 treat 목적어 사람을 여깁니다. 다루는 거지, 그치? 사람을 대하는데 값싼 어떤 시각적 처리 과정의 원천으로 역시 사람을 대합니다. 자, 그리고 한 쌍에 마주 볼 수 있는 엄지 손가락 이걸로 역시 취급을 한다는 얘기죠. 그냥 사람을 기계처럼 취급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로봇과 자동화 기술이 인간의 판단력도 역시 빼앗고 있다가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31번 끝났습니다.